안녕하세요. 점퍼입니다. 오늘은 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내부 문짝을 다 이 영림에서 맞췄습니다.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요 뒤에 아이들 손끼임 방지 뭐 이런 걸로 예, 뒤에도 이렇게 캡을 달고 그럼 손이 이렇게 안 끼겠죠. 보통 일반 문은 이렇게 경첩이 이렇게 달려서 틈이 생겨서 아이들이 손이 끼고 그래서 뭐 골절되거나 절단되는 사례도 실제로 있다고 하는데 뭐 그게 걱정돼서 저는 이렇게 캡을 씌우는 형식으로 했고, 이게 문짝 가격만 저희 집이 문짝이 아마 한 열다섯 개인가? 중문이나 이런 내부 문짝, 방문 이런 거 포함해서 열다섯 개 정도 들어갈 텐데 그 문짝 값만 한 사백만 원 중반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오백만 원 가까이 그렇게 비용이 들었습니다. 설치비는 별도고요. 근데 문짝 자체는 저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색깔도 흰색으로 했는데 아주 예쁘고, 아, 문짝뿐만 아니라 이제 부자재, 뭐, 예, 부자재를 합쳐가지고 이런 이제 뭐 손잡이라든지 요 뒤에 뭐 부속 같은 거 그런 걸 합쳐가지고 한 사백만 원 중반 정도 했던 것 같고요. 음, 문짝은 이제 방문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내부 슬라이드 문, 유리문이라서 좀, 예, 유리가 들어가 있는 문이라서 이 문이 좀 비싸고요. 무겁기도 하더라고요. 이것도 다 영림 문이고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예, 끝에 이렇게 딱 잡아줍니다. 그런 식으로 돼 있고 뭐 만족은 합니다. 이제 다만 비싸서 그럴 뿐이지. 예, 열고 닫는 문, 이렇게 손잡이가 아주 고급스러운 문이고요. 그러니까 저희 집 문은 이렇게 파란색 또는 흰색 그리고 이렇게 중문은 다 이런 유리로, 예, 강화 유리라 그러나요? 그런 문으로 중문은 그렇게 해놨고, 방문은 아까 보신 것처럼 하얀 손, 아, 하얀 문에 이런 거랑 마찬가지로 금색 손잡이. 금색 손잡이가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요 중문은 살짝 좀 하늘색에 가깝다 그래야 되나요? 네, 손잡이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화장실 문은 이렇게 파란색 문에 금색 손잡이. 금색 손잡이가 또 아주 마음에 듭니다. 뭐 언제 까질지 모르겠지만 그건 뭐 나중 얘기고, 일단 파란색 문에 금색 손잡이. 네, 저희 집 문은 일단 이렇습니다. 네. 일단 방문은 다 하얀색인데 하얀색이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 벽도 하얗고 방문도 하얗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요런 문도 있는데 요런 문은 끝까지 이렇게 들어가죠. 이것도 슬라이드 문인데 근데 살짝 누르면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닫아주면은 얘도 탁 닫히고, 이렇게 열면, 아, 이건 튕기네요. 끝까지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공간 활용이 아무래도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는 약간 창고 문인데, 창고라서 문 모양이 좀 약간 창고스럽게, 그 외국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이런 문 많죠. 뭐 공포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요 문 안에 옷장이 있는데 옷장에 뭐 주인공이 숨어 있고, 바깥에서 뭐 범인이 옷장에 숨어 있는 누군가를 막 찾고 이런 거.
여기 아파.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기 전에 이렇게 문 이렇게 닫히는 거 있잖아요. 문이 이렇게 끝까지 열리면은 요 손잡이가 요 끝에 닿습니다. 이 벽에. 그럼 벽이 부서지겠죠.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요런 거, 요런 거 철물점 가면은 이게 천 원인가 이천 원 사이 정도에 팔 거예요. 하나당 그 정도 가격에 그런 거 하나 달아서 문 부착하실 때 달아달라고 하시면 그 목수분들이 달아주실 겁니다. 그래서 손잡이 색깔이랑 맞춰가지고 금색으로 달았고, 요런 게 은색도 있고 금색도 있고 그럴 거예요. 그럼 본인 취향에 맞춰가지고 그렇게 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경첩이 안 보이죠? 경첩은 여기 위, 위에, 아래로 붙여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